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어서 오시고 여러분들. 네, 제가 어, 오늘 아침 오전에 엠씨 에데르송 시카를 데려왔어요. 스탯 봐봐 여러분들. 그냥 백삼십오. 이거는 키컨 안 해도 돼. 와, 스탯 존나 좋아. 인정? 이게 스토리가 어떻게 됐냐면, 어떤 스토리가 있었냐, 원래 에데르송 시카도전을 오늘 저녁 방송에 하려고 했었음. 근데 마이콩 갱신 잡다가 누가 나보다 나보다 빨라서 이빨을 잡은 거야. 아, 안되겠다. 제가 한번 금카 도전 해보겠습니다. 해서 마이콩 금카 도전을 위해 제물을 한 거임. 근데 성공함. 어, 예, 시카가. 와, 나 그 놀래가지고 진짜 이거 왜 붙지? 아니, 어제 붙었으면 오 일 연속인데 아침에 소리 질렀냐고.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꼈어. 나도 진짜 당황해가지고. 아니 엄청난 이득이지 이거는. 아, 왜 이득이냐면, 자, 챔스가 더 좋지 않냐 하는데, 이거는 내가 육 카, 칠 카 붙이고 팔 카를 붙여야 돼. 근데 이건 본캐로 해야 되잖아. 그것도 그렇고 솔직히 알박 때문에 옮기기도 힘들어. 근데 이거는 알박도 없잖아, 시카는. 어? 뭐야, 알박 없네? 그러면서 바로 이제 옮겼지. 오늘 아침에 너무 기뻐가지고 이게 붙는다고? 하면서. 아, 이 정도면 우리 집 십 카 아이피인가? 아까 마이콘을 붙여야 되는데 오늘. 아, 아 근데 오늘 한번 해봐야 되나 마이콘 다시? 마이콘을 만들어야 되나 한번? 아, 마이콘 다시 한번 해봐야 되나? 아, 진짜 마이콘 진짜 만들고 싶다 진짜. 아, 마이콘 다시 한번 해볼까? 그냥 기다리라고? 아, 근데 이거, 이게 재료값이 좀 싸서 그 정도 많이 들지 않거든? 좀 귀염이긴 해. 잠깐만 한번 조금만 한번 해볼까? 하하, 잠깐만 한번 살짝 맛, 맛만 봐보자 한번 마이콘. 아니 은카가 안 붙네 이거. 아니 민경호 마이콘 안 쓰... 아니 왜 이렇게 안 붙지? 이게 원래 이렇게 좀 안 붙는 게 맞나? 음. 아.
오, 오, 마이콘 형. 오늘 한번 그래도 한번 마이콘 한번 해보자. 뭔가 느낌 좋다. 안되겠다. 오늘 마이콘 한번 해보자. 일단 해보고 안되면 그때 진짜 포기하자. 하나만 더 붙으면 진짜 베스트인데. 하나만 더 붙으면 진짜 나 진짜 소원이 없다. 근데 터지면 무, 그니까 가야 되나? 아예 제목 다시 받치고 가는 거 같겠지? 아까 저번에 이렇게 하다가 터져가지고 제목 다시 받치고 가야 돼. 마이키가 마이콘 왜 갑자기? 나는 이제 금카를 어떻게 붙이 방송을? <laughs> 금카. 아, 나 진짜 필요해. 자, 레비치 요거 한번 십 카 도전이? 아, 잠깐 팔 봉 나오는데? 아까 복고 좀 이러면 이제 칠 카 도전 하나 깨줘야 돼. 차라리 요런 거 한번 깨줘야 돼. 요런 거 한번. 오케이, 이거 한번 깨고 가자. 코바 치치. 그렇지, 좋아. 하나만 더 나오면 진짜 나 진짜 아, 아, 마이코 형 진짜 두 장을 해야 돼. 우리가 금카도전 진짜. 마이콘! 아, 진짜 나 두 장 진짜 한 번만 제발. 이콘이 형. 뭐 체크가 붙어. 한 장만 더 해봐. 뭔가 지금 가지 말고 코바 진짜 한 번만 더 깨봐. 아, 진짜. 그렇지. 짜! 뭔가 오르테카 형 한번 해주자. 어차피 이제 나 영입했잖아. 오르테카 형 가고 가자. 태가 형 고생했어. 나 진짜 열심히 썼다 태가 형. 그래도. 근데 에데로스 형이 왔잖아. 시카가. 형이 시카 안 되면 어차피 이제 나는 에데로스 쓸 거야 아마. 그래서 일단은 고생했습니다 태가 형. 마이콘을 위해서. 어, 뭐야? 형 왜 안 가? 아니 형 왜? 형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태가 형 왜 안 가? 한 번 더 해볼게 태가 형. 나랑 같이 이제 에프씨 온라인도 했고 그때 우리 같이 강화 눌렀잖아. 하지만 엠씨 에드로승 시카가 지금 영입이 됐어. 형 오늘은 여기까지야. 태가 형 고생했어 형. 형 안녕.
형 왜? 아니 형 진짜 나, 아니 왜 안 가지 형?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태가 형? 태가 형 말고 딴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차라리. 아 작가 이천억. 좋다 좋다. 그렇지. 아 그럼 나야 나. 나야 나. 오케이 가자. 나 진짜 한 번만 기다리고 있어 형 제발. 발롱! 금카 마이콘. 가자 가자 제발 마이콘 금카. 아니 일은 이거는 좀 진짜. 와, 나 일은 이건 아니지. 아, 내가 일빨, 일빨까? 비피를 좀 만들어놔야 되니까 이거 하나만 까자 여러분들. 세 개 사면 되겠지? 아 진짜. 아, 세 개 뜨겠지 설마. 오케이. 아, 이거 오십 퍼센트 쿠폰 이거 교환하려고. 이거 이거 오십 퍼센트 쿠폰이잖아. 근데 여기서 아, 내가 기대한 내가 아 기대한 내가 잘못이다. 안 떠. 누구야? 어 뭐야? 어 뭐야? 잘 떴네? 어 뭐야? 어 뭐야? 어? 차라리 이게 맞는데 여러분들? 현재? 야, 오십 퍼센트 쿠폰 개꿀인데 이거? 야 뭐야 이거? 육십 개 빨리 이거 하는 게 낫는 것 같은데? 모바일까지 해서 두 번이야 두 번. 어? 한 번만 더 해볼까? 야 모바일 한번 해보자. 설마 이백 개 뜨는 거 아니야? 아 너무 기대하고 있나? 이십오 개. 아 개망했는데? 아 삼십사 개. 아 진짜 이십사만 했다. 야, 야 하지마 이거 하지마. 야 삼십팔 개. 모바일로 한번 까보자 한번. 모바일로. 어? 야 최강인데? 최강! 오! 마이콘 뜨면 진짜 나 바로 강화한다. 싸미 칠카! 이거 잠깐만 게이드 받는데? 야 잠깐만 삼십육 개 이거 개사기인데 이거? 이거 오십 퍼센트 써야겠다. 아니 오십 퍼센트 쿠폰 얻으니까 개꿀이긴 하네 이거. 사십 했는데 사십하고 오십하고 주장 없고 육 조 정도 떴으면 개꿀이지. 인정? 강화하지 말자 이제. 아 저걸로 돈 날렸어 지금. 강화하지 말자. 아 돈만 날렸어 저걸로.